아, 내비 안 되는데.
섬이정원 가는 길. 바다도 보이고. 근데 이게 골목이어가지고 진짜 좀 위험해. 경치는 너무 좋아. 바다가 되게 푸르러.
500m 앞 좌회전입니다.
길이 부서지려고 그래.
헬로 걸렸는데.
어디?
체험하면.
그래? 이게 차 나오면 한 섬이정원 입구. 근데 너무 예쁘다. 이게 오는 길은 좀 험하거든요. 오는 길은 험한데 저 입구부터 너무 예쁜 것 같아. 일단 무인 매표소 표를 끊으러 가셨습니다. 나비 봐. 섬이정원. 와, 너무 예쁘다. 꽃이 온갖 꽃이 다 있고 나비가 이렇게 되게 좀 정원이 이렇게 꾸며져 있다 하면 진짜 예쁠 것 같은? 매표소에 이제 무인에 하고 가격은 5,000원. 그래서 우리는 두 명이어서 10,000원. 아, 여기 버리라고. 이게 여기 앉아도 너무 예쁜 것 같다. 와. 이 꽃이 이렇게 조금 인위적이지 않게 꾸며놨다고 해야 되나?
차도 밑으로 하네.
물소리 정원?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여기 말로만 들었는데 저번에 오다가 입구에서 공사를 해서 여기 차 한번 돌려서 못 왔었거든요. 보라색 꽃. 얘들은 뭔데 이름이 이렇게, 얘들은 뭔데 이렇게 예뻐? 흰색도 있네? 와, 여기가 만약에 집의 정원이라면 꽃밭이다, 꽃밭. 그쵸?
거미도 있네. 연못. 걔 산에서 그냥 자연적인 물인 것 같아. 아, 여기가 거긴가? 사진에 많이 나오던 어디 그 되게 뭐가 많이 뜨던데. 이게 산을 한 바퀴 도는 것 같아. 근데 군데군데 의자가 있어가지고 아, 왜 명소인지 알겠어. 너무 예쁘다. 이 꽃 되게 예쁘던데 나. 벌새래, 벌새. 벌새는 뭐야?
벌, 꿀벌새. 꿀하고 있단 말이야.
꽃으로 다 꾸며놨어. 이야, 예쁘다. 이야, 이게 조형물인데 작가님께서 이 얼굴 조형물을 되게 멋있는 것 같아. 뭐가. 여기도 되게 신기하네. 바위를 갖다가 이렇게 꾸며놨네. 얼굴 모양을. 되게 어떻게 생각하면 선뜻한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코 같은 거 이런 거를 인위적으로 만들었네. 근데 입도 만들면서 입 모양이 동그랗고 길쭉하고 조금 헤헤헤, 여기는 빨갛네. 포토존인가 봐요. 되게 예쁘게 잘 꾸며놨다. 포토존?
응, 어제도 그런
아, 거기 앉아서 찍으면 사진이 잘 나오나 보다. 꽃밭이에요, 여러분. 꽃밭.
아빠는 안 어울려.
이게 섬이정원이다! 이게 매표소에서 아까 우리 하늘 연못도 갔다 오고, 이게 돌담 정원? 아닌데 겨울정원? 현위치 겨울정원. 전망대까지 있어. 와, 괜찮다. 여기 되게 포토존인 것 같아. 이야, 예쁘다. 저 끝에 소파 있는데 포토존인 것 같아. 잘 꾸며놨다. 여기 물고기 정원? 이거 물고기 정원이지?
물고기 모양인 것 같다.
이게? 이게 다 포토존이네. 아, 여기가 이제 나가는 곳인갑다. 근데 여기도 너무 포토존인가 봐. 여기 공주님이 있어야 될 것 같은 그런 곳인 것 같은데. 공주님.
오, 잠자는 공주님이 안에 있네요. 공주님! 공주님! 최공주님! 잠자는 공주님이 여기 있었네요. 자다가 일어났어요.
아니, 이렇게 걷으면서 이렇게 얘기해야지. 공주님 하고 해야지.
공주님!
네? 아니, 잠자다니요. 지금 독서하고 있었구만요.
눈곱을 떼고 얘기하세요.
<laughs>
컷!
오늘 섬이정원 갔다 왔는데 어땠어요? 오늘 우리 처음 와봤는데, 그지?
허리 아파가지고.
허리가 아팠어? 어제 무거운 거 든다고? 아니, 느낌이 어땠냐고. 개인 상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 그래요? 이게 보니까는 뭐, 5,000원 주고 오기엔 좀 아깝네.
어? 반대, 반대. 5,000원 주고 오기 너무 좋다는 말. 나는 예쁜 거 너무 좋아하니까 예쁘게 잘 꾸며놓은 것 같아. 다음에 또 예쁜 거 소개해드릴게요. 뿅. 길이 올라오는 길 내려오는 길이 조금 뭐라 그래야 되나, 좀 좁고, 이게 비 오고 난 뒤에 저 가쪽으로 조금 도로가 망가진 데도 있어. 가지고 좀 무섭다고 해야 되나? 근데 정말 가치는 있다. 나도 이렇게 꾸며놓고 싶은데 보는 걸로 만족한다. 다음 코스는 상주 해수욕장.